둘, 셋. 안녕하십니까.
하나, 둘, 셋 하고 바로 들어가요.
아, 오케이. 하나, 둘, 셋. 둘, 셋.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아니야.
안녕하세요.
요야?
요!
까로 하기로.
안녕하세요.
요. 오케이.
이것도 편집해서 넣을 수 있으니까.
오케이.
안녕하세요.
오케이.
하나, 둘, 셋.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안 맞아서 되겠어요?
안녕하세요. 아, 이거 꺼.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니남녀의 정호창 팀장.
이수연 주임입니다. 네, 이제 진짜 본격적으로 더워지는 7월이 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장마도 지난주부터 계속 된다고 하는데 날씨도 찝찝하고 많이 더워서 이제 건강 좀 유의해 주셨으면 좋겠고, 오늘은 저희 7월 미니 프로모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해서 첫 번째로는 이제 저금리 할부. 지금 저희가 근 몇 달 동안 계속 진행이 되고 있는데 점점 더 좀 좋은 소식이 들리고 있어요. 저금리 그 할부를 쓰실 수 있는 차종이 항목이 좀 추가가 되었습니다. 전달 대비해서 추가된 차량이 이제 컨버터블 페이버드 모델, 그 다음에 저희 컨트리맨 JCW 전기차 모델, 그리고 3도어 JCW 전기차 모델, 요렇게 세 가지 차량이 저금리 해당으로 이제 추가가 되었고요. 해서 지금 저희가 지금 출시되고 판매되고 있는 차들 중에서 저금리 할부를 적용을 못 받는 차량은 컨버터블 JCW 한 차량만 저금리 할부를 혜택을 못 받고 나머지 차종은 다 이제 저금리 할부 해당이 되다 보니까 조금 더 이렇게 다양하게 보시던 분들에게 아주 좋은 소식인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 요 프로모션도 지난달부터 계속했었던 프로모션이고요. 월납 지원 프로모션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미니쿠퍼 전 모델 SF 사용해주시면 에센셜이랑 클래식 같은 경우에는 10만 원씩 5개월간 총 50만 원 지원을 해드리고 있고, S 페이버드랑 JCW 같은 경우에는 10만 원씩 3개월간 30만 원, 총 30만 원 월납임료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해서 세 번째로는 저희가 리스랑 렌트 이제 이용하시는 분들께 좋은 소식인데 금리가 조금 낮아지고 그리고 잔가가 3% 인상되면서 전달 이렇게 좀 상담을 받아보셨던 분들은 확실히 조금 더 저렴한 월납임료로 좀 이용을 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나왔고요. 그리고 모바일 주유권, 이제 저희 내연기관 차량 이제 리스나 렌트로 구매하시게 되면은 모바일 주유권 증정하는 지금 프로모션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내연기관만 이제 리스 렌트 사용했을 때 모바일 주유권을 드리면 너무 전기차 사시는 분들이 서운하시니까 일단 전기차 스마일 할부랑 리스 이용을 해주신다라고 하시면 저희가 풀 케어 서비스 3년을 보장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내연기관이 아니라 전기차 모델을 저희 스마일 할부나 스마일 리스 상품으로 구매하시는 경우에는 보증기간 3년으로 연장해드리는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네, 해서 지금 저희가 7월에 진행되는 프로모션 이렇게 간략하게 요약이랑 설명 도와드렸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좀 휴가 시즌도 다가오고 그 다음에 날씨가 많이 더워지다 보니까 많이 이렇게 좀 다운되시고 그러실 수 있는데, 최대한 조금 더 좋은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고, 항상 미니에 대한 궁금증은 저랑 수연주임에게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